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Kate입니다. 요가로 30일 오늘 21번째 날인데요. 오늘은 몸의 중심이 되는 코어 근육 강화를 위한 요가 동작들을 준비해 보았으니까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트 앞부분에서 시작할게요. 발 11자로 맞춰서 바닥을 꾹 눌러낼 수 있게 서주시고요. 내 머리 정수리가 하늘 향할 수 있게 시선은 정면 바라봅니다. 두 팔 자연스럽게 양 옆에 내려놓고 꼬리뼈는 살짝 당겨 넣으면서 우리 호흡 같이 해볼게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이렇게 세 번 같이 호흡해 볼게요. 자신의 호흡에 의식을 집중해서 한 번 더. 편안하게 호흡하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호흡 마시면서 두 팔 원 그려서 하늘 높이 시선 같이 따라가고 내쉬면서 그대로 두 팔 원 그려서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우따나사나. 필요하시면 무릎을 접으셔도 좋고요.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려서 목과 등이 평평해질 수 있게. 내쉬면서 다시 한번 우따나사나. 마신 호흡에 손가락 매트 위로 보내고 오른다리 그대로 뒤로 시선 앞쪽 보내서 로어 런지. 내쉬는 호흡에 왼발 오른발 만나서 플랭크. 호흡하고 내쉬면서 차타랑가. 마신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손가락 마디마디로 바닥 꾹 눌러내면서 꼬리뼈 하늘 높이 올리고 어깨 귀에서 더욱더 멀어집니다. 시선은 내 배꼽 바라보고 목의 긴장 풀어봅니다.
마신 호흡에 오른발 오른손 옆으로 보내고 오른무릎 펴고 내쉬면서 왼발 오른발 만나서 우따나사나. 마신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올라오고 내쉬면서 가슴 위로 합장. 마신 호흡에 두 팔 원 그려서 하늘 높이 내쉬면서 그대로 골반에서부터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우따나사나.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려서 시선 엄지발가락 사이 바라보시고요. 내쉬면서 다시 한번 가슴 허벅지와 가까워집니다. 마신 호흡에 손가락 매트 위로 보내고 왼다리 그대로 뒤로 로어 런지. 오른발 왼발 만나서 플랭크 호흡하시고요. 내쉬면서 차투랑가. 마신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필요하시면 무릎 접으셔도 좋고요. 꼬리뼈는 조금 더 높이 올려서 목과 등이 평평해질 수 있게 목 긴장 풀고 코로 호흡하고 얼굴 긴장 풀어봅니다. 마신 호흡에 왼발 왼손 옆으로 보내시고요. 왼무릎 피면서 그대로 오른발 앞으로 와서 우따나사나. 마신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올라오고 내쉬면서 가슴 위로 합장. 마신 호흡에 다시 한번 두 팔 하늘 높이 내쉬면서 그대로 골반에서부터 상체 바닥을 향해 내려옵니다. 머리 정수리는 더욱더 바닥을 향해 내려가고 꼬리뼈는 조금 더 높이 올려봅니다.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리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손바닥 매트 위로 우리 점프하던지 하나하나 발 가서 그대로 차투랑가. 마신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오른 무릎 접었다 왼 무릎 접었다 왔다 갔다. 두 다리 펴서 발 뒤꿈치 바닥으로 꾹 눌러내면서 꼬리뼈 조금 더 높이. 마신 호흡에 오른발 오른손 옆으로 보내시고요. 왼발 8인치 정도 앞으로 와서 그대로 45도 각도 만들어서 두 팔 하늘 높이 올라옵니다. 전사 자세 1. 오른 엉덩이는 더욱더 뒤로 가고 왼 엉덩이는 앞으로 오려고 하고 어깨 활짝 펴서 시선은 멀리 보냅니다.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두 팔 양옆으로 활짝 벌려주시고요. 왼발 한 발자국 뒤로 가서 오른 무릎 90도로 접어주고 시선 오른 손끝 바라봅니다. 꼬리뼈 당겨 넣으시고요. 지금 계속 호흡하고 계셔야 돼요. 어깨 힘 빼고 천천히 오른 손바닥 하늘을 향하고 내쉬면서 리버스 워리어.
마신 호흡에 그대로 돌아와서 두 다리 그대로 펴주시고요. 천천히 오른발에 힘줘서 왼발을 띄워줄 거예요. 두 손 가슴 위로 합장. 천천히 왼다리 뒤로 뻥 차면서 상체 같이 내려옵니다. 전사자세 3. 발가락, 왼발가락은 바닥을 향하고요. 시선 멀리 보내고 우리 골반은 수평을 이룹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그대로 왼발도 바닥으로 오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서 우리 체어 자세. 마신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올리고 무게중심을 더욱더 발꿈치로 두어서 발가락을 살짝 한번 올려볼게요. 호흡하고 내쉬면서 그대로 우따나사나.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려서 목과 등 평평하게 내쉬면서 그대로 손바닥 바닥 한 발 한 발 아니면 점프해서 차타랑가. 마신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down dog 자세로 올라옵니다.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마신 호흡에 왼발 왼손 옆으로 보내시고요. 오른발 8인치 정도 앞으로 와서 45도 각도 만들어내고 천천히 두 팔 하늘 높이 warrior one. 왼 엉덩이 더욱더 뒤로, 오른 엉덩이는 앞으로 오고요. 왼 허벅지가 45도 각도 정도로 꺾일 수 있게 시선 멀리 보내고 호흡하고 내쉬면서 그대로 두 팔 양옆으로 활짝 펴고 오른발 한 발자국 뒤로 그대로 왼무릎 90도로 접어주시고요. 두 팔 활짝 열어서 어깨 긴장 풀어봅니다. 꼬리뼈 살짝 당겨놓고 시선 왼쪽 손끝 바라봅니다. 천천히 왼손바닥 하늘을 향하고 그대로 왼손가락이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게 reverse warrior. 천천히 중간으로 돌아와서 그대로 상체 앞으로 향하고요. 두 손 가슴 위로. 천천히 무게를 왼발에 두어서 오른발 띄어서 천천히 뒤로 보냅니다. 오른 발가락 바닥을 향해 내려오고요. 오른 엉덩이 조금 더 올려서 왼 엉덩이와 만날 수 있게 시선 멀리 보내고 호흡하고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발 바닥으로 내려오고 마신 호흡에 두 팔 하늘 높이 내쉬면서 우따나사나.
마신 호흡에 상체 반만 올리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우따나사나. 그대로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껴주시고요. 천천히 두 팔 더욱더 바닥을 향해 내려갑니다. 꼬리뼈 조금 더 높이 올리고 이마 정강이와 가까워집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손바닥 바닥으로 향하고 살짝 등 올렸다가 그대로 한 발 한 발 아니면 점프해서 플랭크. 자, 이 자세 유지하면서 잠시 우리 10번 정도 호흡 같이 할게요. 두 발꿈치는 더욱더 뒤로 밀어내고요. 두 어깨, 손목 바로 위에 위치하고 우리 팔꿈치 안쪽은 서로 마주 볼 수 있게 시선은 그대로 바닥 향하고요. 꼬리뼈 살짝 당겨놓고 어깨 조금 더 바닥을 향해 내려봅니다. 아마 벌써 10번 호흡하셨을 거예요. 우리 5번만 더 해볼게요. 얼굴 긴장 풀고 입은 다물고 코로 호흡합니다. 천천히 내쉬면서 우리 down dog 자세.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꼬리뼈 조금 더 높이 올리고 두 어깨 귀에서 멀어집니다. 천천히 두 발 매트 가운데서 만나고요. 1인치 정도 뒤로 보낼 거예요. 그대로 우리 상체를 앞으로 보내서 플랭크 자세. 천천히 오른 발꿈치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팔 하늘 높이 올라옵니다. 엉덩이를 더욱더 높이 올리고요. 발은 발등을 이용해서 flex 해주시고 어깨와 어깨 서로 멀어지면서 시선 왼쪽 바라봅니다. 호흡하고 내쉬면서 왼손 바닥 오른팔 하늘 높이 발은 flex해서 발등을 이용해서 얼굴 쪽 향하게 해주시고요. 엉덩이 더욱더 높이고 어깨와 어깨 더욱 멀어지고 시선은 오른쪽 향합니다. 호흡하고 내쉬면서 오른손 바닥 그대로 차타랑가. 마신 호흡에 up dog으로 올라오고 내쉬면서 down dog 자세. 오른 무릎 접었다 왼 무릎 접었다 왔다 갔다.
천천히 두 다리 펴서 발꿈치 바닥으로 눌러내고 어깨 더욱더 귀에서 멀어집니다. 목 긴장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그대로 팔꿈치를 바닥에 내릴 거예요. 우리 돌고래 자세로 왔습니다. 꼬리뼈 조금 더 높이 올리시고요. 천천히 시선을 내 손가락 쪽으로 멀리 보낼 거예요. 그대로 마시는 호흡에 오른다리 하늘 높이 올려봅니다. 천천히 내리고 이번에는 마시는 호흡에 왼발 하늘 높이, 팔꿈치가 더욱더 바닥에 눌러내고요. 천천히 내리고 이번에는 그대로 다시 한번 오른다리 하늘 높이 올렸다가 그대로 점프하면서 왼발 스위치, 다시 한번 스위치. 공중에서 서로 바꿔주는 거예요. 최대한 소리는 안 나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그대로 왼다리 내려줍니다. 호흡하고 두 발 다시 한번 매트 가운데서 만날 거예요. 천천히 두 발을 한 발자국 뒤로 보냅니다. 그대로 상체 앞으로 와서 다시 한번 플랭크 자세. 두 손으로 주먹 쥐어주시고요. 그대로 시선은 바닥 바라봅니다. 천천히 오른손을 왼 겨드랑이 안쪽으로 넣어서 손가락을 활짝 펴줄 거예요. 오른 발꿈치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팔 하늘 높이 올라옵니다. 두 발은 더욱더 flex 해주시고요. 어깨와 어깨 더욱 멀어지고 엉덩이 조금 더 높이고 호흡 이어갑니다. 제 말소리가 좀 떨리죠? 호흡하고 내쉬면서 왼 팔꿈치 오른팔 하늘 높이, 다시 한번 엉덩이 더욱더 높이고 시선은 오른쪽, 두 발은 flex 해줍니다. 한 번 더 호흡하고 내쉬면서 그대로 팔꿈치 바닥 다시 한번 자세 유지해 주시고요. 천천히 내쉬면서 배 바닥으로 보내고 이마 바닥으로 보냅니다. 두 손 내 엉덩이 옆에 자연스럽게 내려놓고 두 다리 붙여볼 거예요. 손바닥은 바닥을 향해 내려놓고요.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가슴을 하늘 높이 올려봅니다. 내쉬면서 조금 더 높이. 마시는 호흡에 두 손 등 뒤에서 깍지 껴주시고요. 조금 더 가슴을 하늘 높이 올립니다. 배가 더욱더 바닥에서 멀어지듯이 올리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마 바닥.
그대로 두 손 가슴 옆에 오시고요. 천천히 아기 자세, 두 무릎 넓게 벌리고 엄지발가락끼리 붙여서 엉덩이 발꿈치로 내려냅니다. 가슴, 이마 바닥으로 같이 내려올게요. 자세 유지하면서 호흡 가다듬고 얼굴 긴장 풀어봅니다. 입은 다물고 코로 호흡하고 코로 내쉽니다. 자, 이제 코로 깊게 들이마셔서 우리 등에 팽창할 수 있게끔 호흡을 들이마셔 볼 거예요. 천천히 등이 수축하게끔 내쉽니다. 두 번 더 해볼게요. 천천히 다음 마신 호흡에 상체 하나하나 올라옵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두 다리 앞쪽으로 길게 뻗어주시고요. 엉덩이 들썩들썩해서 두 엉덩이 뼈가 바닥 닿을 수 있게 무릎 살짝 접고 두 발 붙여서 마신 호흡에 척추 길게 늘어나고 내쉬면서 우리 힙에서부터 배가 허벅지에 닿는 느낌으로 쭉 내려올 거예요. 두 손으로 발 바깥쪽 이렇게 잡아주셔도 좋고요. 두 다리는 계속해서 붙이는데 집중해 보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마 정강이 위로 내려옵니다. 마시는 호흡마다 내 척추가 길게 늘어나서 내 머리가 발가락에 닿는다는 느낌. 어깨는 더욱더 뒤로 보내고 괜찮으시면 팔꿈치 더욱더 바닥을 향해 내려오시고요. 바닥에 닿으셔도 좋고요. 호흡하고 천천히 상체에 올라옵니다. 그대로 등 바닥으로 누워서 두 다리 가슴으로 꼭 안아볼 거예요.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하면서 척추 마사지 해주듯이 천천히 중간으로 와서 그대로 두 발바닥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발목과 무릎은 같은 선상에 있을 수 있게 발바닥을 붙여주시고요.
두 발바닥과 무릎은 우리 골반 너비만큼 벌려줄 거예요. 두 팔 자연스럽게 양옆에 내려놓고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아래 허리, 중간 허리 하늘 높이 올라옵니다. 두 무릎은 서로 멀어지지 않게 우리 안쪽 허벅지를 더욱더 조여보시고요. 우리 엉덩이 근육 풀고 무릎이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더욱더 우리 골반을 하늘 높이 올려봅니다. 호흡하고 천천히 내쉬면서 위, 중간, 아래 허리 내려올게요. 그대로 두 다리 가슴 쪽으로 다시 한번 안아서 꽉 안아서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등을 앞, 뒤로 굴려서 천천히 올라와서 우리 두 다리 하늘 높이 두 팔 양옆으로 뻗어줄 거예요. 우리 척추는 더욱더 길게 늘어나고요. 시선은 내 발가락 바라봅니다. 호흡하고 천천히 내쉬면서 다리 천천히 바닥, 그대로 상체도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올 거예요. 두 팔 자연스럽게 내 양옆에 내려놓으시고요. 그대로 편안하게 눈 감고 호흡 이어갑니다. 자, 눈을 감은 상태에서 내 몸을 하나하나 관찰한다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우리 의식을 오른다리로 가져가서 혹시 불편한 곳은 없는지 괜찮으면 오른다리 긴장 풀어봅니다. 자, 이번에는 의식을 왼다리로 가져가서 하나하나 살펴볼 거예요. 호흡하면서 긴장 풀어봅니다. 자, 이제 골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의식을 내 골반으로 가져와서 골반 긴장도 풀어봅니다. 오른팔 긴장도 풀어봅니다.
왼팔 긴장도 풀어봅니다. 두 어깨 긴장도 풀어봅니다. 내 목의 긴장도 풀어봅니다. 자, 이제 얼굴로 와서 내 입, 코, 눈 긴장 풀어봅니다. 내 몸의 긴장이 풀어지면 내 의식을 호흡으로 가져와서 내 호흡을 관찰해 볼 거예요. 자, 이제 천천히 그대로 눈 감은 상태에서 두 무릎 접어서 가슴으로 꼭 두 팔로 안아줍니다. 천천히 등을 세 번 정도 굴려서 올라와 앉을게요. 그대로 눈 감은 상태에서 편안하게 자세 잡아보시고요. 호흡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오늘 수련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